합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죽어도 이 정의로운 도를 따라하지 않는 명동의 시민 여러분. 결론은 2014년 10월 18일 토요일 저녁 명동거리에는 불법 체류 외국인 노동자와 지나가는 외국 관광객들과 대학교에서 역사도 정치도 배우지 못한 엉터리 같은 대학생들과 학교에서 도덕과 윤리도 배우지 못한 민주시민의 그런 권리와 의무도 배우지 못한 모질이 국민들만 있다는 결론을 내리고 저희들은 재미없어서 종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종각에 가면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민주시민의 의식을 갖춘 시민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명동의 시민 여러분, 집으로 돌아가시면 오늘 이 목소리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반 시민들은 어떤 정당의 정권을 응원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박근혜 아저씨입니다. 박근혜는 나는 자기 모습입니다. 이렇게 기사에서 나왔습니다. 지난 대선은 부정선거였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다 아십니다. 국정원과 경찰, 보훈처, 검찰, 대한민국의 모든 공권력이 동원된 부정선거였습니다. 그중에 빌미는 국군 사이버 사령부의 현역 군인들이 대선에 개입했던 것입니다. 정치에 개입하고 21명의 현역 군인들이 사법 조치됐습니다. 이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군인들까지 나서서 여러분들의 선거권을 침탈했습니다. 그래도 좋습니까? 2014년의 가을밤이 행복들 하십니까? 자, 공포와 결핍에서 벗어나서 정의로운 구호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받은 명동의 시민 여러분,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대한민국 대학생들의 정신이 없어서 이 정의로운 구호를 따라하십시오. 명동거리에 나오면 외국인들이 이 구호를 함께 외칩니다. 근데 대한민국의 정의하는 이들은 취업 걱정 때문에 아무.
보세요. 정치의식이 빵이야. 그러니까 면접에서 떨어지지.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것이 대한민국 주인들의 목소리입니다. 이명박의 모습들, 박근혜의 노예들은 안녕히 계십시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렇게 가면 또 안 올 것 같죠? 다음 주 토요일에 또 오겠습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왜 퇴진해야 되는지 궁금하십니까? 박근혜는 부정대선을 저지른 선거사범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아니 가세요. 살려고 했어요. 독재자의 딸로 살고 살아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부정대선은 결코 참아줄 수가 없습니다.
잡아드릴게요.
박근혜는 감옥으로 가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정의로운 대한민국 시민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부정선거!
살인정권!
박근혜는 부정선거!
퇴진하라! 살인정권!
박근혜는 부정선거!
퇴진하라! 살인정권!
박근혜는
퇴진하라!
자, 시민 여러분들, 나는 대한민국의 주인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리고 지난 대선이 부정선거였다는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함께 구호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시민 여러분, 공감이 잘 안 가십니까? 잠시만요.
주먹님 가운데 넓다 여기.